이 내용은 어, 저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놀러와요 마음상담소의 인터뷰 내용이 한겨레신문 교육면에 나온 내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쌤동네의 학교폭력 사안 처리 연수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어, 티처빌에서 운영하는 쌤동네라고 하는 플랫폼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 쌤동네에 보시면 쌤 모임이 있습니다. 교사생활 쌤 모임에 들어와 보시면 생활지도 쪽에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여기에 십이월 이 기 놀러와요 학폭상담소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저번 달에 전국의 초중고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사안 처리 관련된 연수를 진행했었거든요. 이번 달에도 원래는 마지막 주 일요일에 개설을 했습니다. 마지막 주 일요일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십이월 이십오일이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날 저녁에 이 학교 폭력과 관련된 내용들을 들으면 좀 우울하겠다는 생각이 <laughs> 들어서 날짜를 십이월만 좀 변경을 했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놀러와요 학폭상담소 쌤동네 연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에 진행한 내용을 약간 수정 보완한 내용이고요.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 선생님들 어, 영상 보시고 학교폭력 사안 처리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미리 알아두시면 좋잖아요. 예, 전체적인 흐름만 이해를 하고 계시면 요소 요소들을 찾아서 어, 처리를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모임 정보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내용은 어, 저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놀러와요 마음상담소의 인터뷰 내용이 한겨레신문 교육면에 나온 내용입니다. 일월 달에는 연수 초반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중간중간에 또 뒷부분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학교폭력 사안 처리에 초점을 맞춰서 연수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요 큐알코드는 날아라후니쌤 티비로 연결되니까 확인 부탁드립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쌤동네의 학교폭력 사안 처리 연수 이 기 놀러와요 학폭상담소 연수 안내를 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